벤츠 구매하실 때 할부 렌트리스 하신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할부 렌트리스를 제대로 알고 하신 분들은 별로 없는데요. 이 캐피탈 상품들의 속임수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금리만 따지시거나 할인만 따지셔서 숨어있는 함정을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개념에 대해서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나에게 맞는 상품이 무엇인지 모르고 내가 예전에 구매했던 방식 그대로 사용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요즘 할부 렌트리스에도 종류가 워낙 많아서 제대로만 선택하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할부 렌트리스를 취급하는 국내 캐피탈은 정말 많습니다. 캐피탈마다 주력 상품이 다르기 때문에 고객님에게 유리한 캐피탈은 각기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문제는 일반적인 딜러에게 상담을 하게 될 경우 수많은 선택 중에서 일부의 선택지만 제공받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캐피탈 상품은 여신금융협회에 대출 모집인으로 등록이 돼 있어야만 캐피탈 상품을 직접 취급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없는 딜러분들은 따로 캐피탈 직원에게 위임하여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금리도 더 낮고 조건이 좋은 캐피탈이 있어도 내가 모르기 때문에 그쪽으로 진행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캐피탈 상담은 캐피탈 전문가에게 받으셔야 합니다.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가 바로 캐피탈 전문가입니다. 아파트를 살 때 부동산 중개인에게 아파트를 보지만 대출은 은행과 상담하듯이 차는 딜러에게 보셔도 캐피탈은 에이전시에게 받으셔야 제대로 된 상담이 됩니다. 특히 할부 렌트리스 같이 조건을 조금만 다르게 해도 금리가 천차만별로 달라지고 신용등급이나 초기 자금 조건에 따라서도 선택해야 하는 캐피탈이 수십 곳인데 이런 걸 모르고 딜러가 추천하는 곳으로만 하시기엔 손해가 클 수 있습니다. 무이자다, 금리가 싸다, 할인이 좋다 라는 단편적인 말만 믿지 마시고 제대로 견적서를 놓고 비교해서 보셔야 답이 나옵니다. 말로만 비교해서 안내드린다는 게 아니고 저희는 모든 캐피탈 취급할 수 있는 전문 대출 모집입니다. 할부 렌트리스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는 분들도 제대로 다시 비교해드리겠습니다. 할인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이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는 캐피탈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업체입니다. 캐피탈로 출고되는 수많은 차량들이 전부 에이전시를 통해서 출고되기 때문에 딜러분들은 저희 같은 에이전시와 거래하면 판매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박리다매식으로 할인을 해주시는 딜러분들이 많다 보니 고객님께서 따로 알아보시는 것보다 좋은 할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에이전시는 쿠팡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으로 구매하신 분들도 저희한테 할인을 물어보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저희한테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 그냥 쿠팡처럼 비교해보시고 최종적으로 할인과 견적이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현금, 할부, 렌트리스 상관없으니 동일하게 모이시면 됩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어서 어디로 계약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그에 따른 할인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재고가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만큼 할인 조건도 그때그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알아보신다면 이번 주 내가 알아본 할인과 다음 주에 내가 알아본 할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현 시점 추가 할인 조건의 재고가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저희가 모든 딜러사의 재고 및 할인 조건을 비교하여 적합한 딜러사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는 저희 같은 실체가 있는 업체가 아니라 광고뿐인 영상들이 많습니다. 그런 곳에서는 고객님의 디비만 팔아넘기는 것이고 비싼 광고비는 비싼 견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상담부터 추후까지 직접 해드리는 실체가 있는 업체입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